유하, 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오늘은 진짜 장시간 동안 방송하는 내내 검은 사당을 한번 해봤어요. 많은 분들이 팁도 주시고 응원해 주셔가지고 저는 지금 일단 그 바리는 3제신이까지, 금돼지랑 이제 여우굴은 2제신이까지, 송곽씨는 3제신이까지 클리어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해보면서 이제 겪었던 것들과 이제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이 검은 사당 자체가 주간 5회가 무료 입장으로 이제 됩니다. 보스별로 아니고요. 보스 이제 다 총합해서 5번을 진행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추가 입장권을 구매하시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이렇게 추가 횟수가 생겨서 더 진행을 하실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추가 입장권은 이제 구매하는 거는 우리가 뭐 유자차를 구매하는 여기 펄 상품에서 입장권에 가시게 되면 이 입장권 탭에 이제 유자차도 있고 검은 사당 입장권도 있고요. 화이트펄과 블랙펄로 490펄씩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또 이제 월간 입장권 또 상자라고 해서 또 요런 한정적으로 판매하는 게 있는데 그 입장권, 월간 입장권 상자 2가 새로 나왔어요. 이번에 1은 이제 유자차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였고 월간 입장권 2 같은 경우에는 검은 사당 입장권 요게 4개가 포함되어 있는 요 형태가 나왔습니다. 1은 요 유자차, 2는 이렇게 검은 사당 입장권 4개 이렇게 해서 필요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공략 팁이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 거는 일단 제가 해보니까 그 일제신이 난이도 1단계는 그래도 자동으로 돌리면서 하기 되게 그래도 꽤 쉬워요. 회피만 좀 사용하시면. 그래서 보스가 4개니까 각 보스별로 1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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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단계를 클리어부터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한 단계를 클리어하실 때마다 기운이라고 하는 게 생기면서 이렇게 공격력, 방어력이라든지 이런 거를 늘릴 수 있는 이런 기운을 주는데요. 여기 검은, 아침의 나라 자체가 기운이 이제 차지하는 비율이 90%고 내가 원래 가지고 있는 전투력은 10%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요 기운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단 가장 쉬운 난이도인 이제 1단, 일제신이 난이도로 각 보스별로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해서 기운을 4개 받아서 이제 보스에 따라서 공격력에 넣으신다든지 방어력에 넣으신다든지 이렇게 세팅을 하시고요. 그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차례대로 2단계를 하면 됩니다. 또 2단계를 하나하나 하나하나씩 클리어하게 되면 또 기운이 4개가 생기겠죠. 그럼 총 8개의 기운으로 공격력, 방어력, 생명력 이런 식으로 본인이 스탯을 찍어서 이제 하시면 돼요. 일단 요렇게 먼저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다들 이제신이까지는 그래도 뭐 자동으로 해도 뭐 어떻게 하니까 되더라 이렇게 되게 다들 얘기하셨기 때문에 영상 보시는 분들도 이제신이까지는 문제없이 잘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제 3제신이부터가 문제인데 이제 3난이도를 어떻게 해서 두 개라도 클리어하게 되면 총 이제 10개의 기운을 모으실 수 있어서 최대 10개 기운을 획득할 수 있거든요. 10개를 모두 찍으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유리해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 주가 이렇게 달의 기운이 약해진 주여가지고 제가 해보니까 저도 발이랑 송각시만 3제신이를 성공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노력을 한번 해보고 싶다. 나는 컨을 좀 해서 어떻게 조금 해보고 싶다. 승부욕이 생겼다 하시는 분들은 삼재신이 같은 경우에는 발이랑 송각시를 추천해 드릴 것 같아요. 이제 다들 좀 체감하시는 난이도가 개인적인 차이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달의 기운이 약해진 바리와 송각시까지는 많은 도전 끝에 삼재신이를 클리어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기운을 어쨌든 총 10개까지 획득을 하게 됐고 여러분도 이렇게 하시면 좀 좋을 것 같다고 이제 팁을 드리고요. 그럼 이제 각 보스별로 어떻게 공략을 하는 게 좋은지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바리 같은 경우에는 15줄이 되면은요, 살을 받아라 라고 하면서 약간 화를 내면서 바리가 되게 멀리 가면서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 하면서 이리저리 되게 이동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쫓아가기도 되게 힘들고요. 걔가 멀리 있으면서 날리는 살이 되게 딜이 세요. 그래서 한번 맞게 되면 거의 막 반피씩 이렇게 깎이게 되기 때문에 일단은 얘가 살을 받아라 하면서 화를 낼 때는 조금 진정이 되실 때까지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 분노가 좀 가라앉으면 다시 다가가셔서 이 바리를 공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리가 딱 10줄이 되면 그 바리 뒤쪽에 있는 큰 나무, 이 당산나무를 공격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때 이 당산나무를 제압하지 못하시면은 장군신이라고 해서 또 장군 형상을 한 또 몹이 하나 더 등장해서 상대하시기가 되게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10줄이 되면은 꼭 커다란 나무를 찾아서 나무를 이렇게 공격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바리가 또 5줄을 남으면 이제 막 할머니 이러면서 할머니를 막 찾아요. 그럴 때 되게 엄청나게 파이어합니다. 그때 조금 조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재신이부터 되게 까다로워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삼재신이가 됐을 때 이제 그 앞에 그 보스들과 이제 그 앞에 그 난이도들과 좀 차이를 보였던 게 방울 소리의 빈도가 잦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막 으 하면서 막 방울을 엄청 막 세게 막 흔들어요. 점점 점점. 그러면은 그때 이제 이 바리가 기운을 모은다는 신호거든요. 그렇게 기운을 모았다가 한 번에 빵 하고 강한 공격을 터뜨립니다. 이 강한 공격을 터뜨릴 때 재빨리 피해주세요. 그래서 방울 소리가 좀 잦아졌다 이러면은 그녀에게 좀 멀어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잠깐 멀어졌다가 이제 그녀가 이제 빵 하고 나면 다시 가셔서 이제 그녀를 공격하시면 되고요. 제가 추천하는 기운 조합은 공격력을 1로 하고 방어력을 7로 하고 생명력 회복을 1로 하는 조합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좋았습니다. 일단 공격력을 어느 정도 찍어줘야 얘한테 공격력이 들어가고, 얘한테 살을 잘못 맞으면 피가 훅훅 빠지기 때문에 좀 단단하게 내 몸을 할 필요가 있어서 이제 방어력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생명력 회복을 왜 집어넣냐면, 이게 다른 보스와는 다르게 이 바리라는 아이는 그 사육기, 잡몹이 되게 많이 우르르 우르르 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바리를 공격하다 보면 주변에 있는 몹을 계속 제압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몬스터를 공격하면서 내 생명력이 계속 회복되는 거를 좀 이렇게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했을 때 기준으로는 01, 방7, 생명력 회복 1 이 정도로 하는 게 저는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약간 전가를 잘 이용하고 이제 회복을 이렇게 잘 하신다면 공격력이라든지 이런 걸로 조금 바꿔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 같은 이제 오토 유저 같은 경우에는 전방가드라든지 이런 회피를 잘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저는 공략을 했습니다. 두 번째 보스는 이제 금돼지 굴인데요. 금돼지 굴에서 가장 주의할 거는 금돼지 주변에 이 노란색 경계 선이 있는데 그 선을 벗어나시면 돼지가 좀 화를 내요. 그래서 벗어나는 횟수가 잦아지면 점점 더 조금 화를 많이 내고요. 또 그 일정 수준을 벗어나게 되면 돼지가 제자리에 앉아서 다시 생명력을 회복합니다. 그래서 이 노란색 경계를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전방에서 이 아이가 칼을 잘 휘두르기 때문에 측면과 후방을 노려서 공격을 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막 칼을 휘두르는 공격을 하다가 나중에는 약간 멈춰서 이 칼을 하늘로 들 때가 있어요.
그때 돼지가 칼을 땅에 꽂으려는 그 사전 신호거든요. 그때 바닥에 딱 칼을 꽂는 순간 바닥에 빨간 바닥이 생성이 되면서 빵 하고 터져요. 그래서 돼지가 손을 들었다 하면은 이제 거리를 좀 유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공격 전에 이제 좀 돼지는 하시다 보면 좀 느끼실 건데 약간 내가 이제 너를 공격할 거야 라는 준비 동작을 되게 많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 동작을 파악하셔가지고 잘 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 돼지가 그렇게 우리에게 준비할 시간을 주기 때문에 이 한 방의 그 딜이 엄청납니다. 위력이. 그래서 한 방 딜을 맞으면 정말 즉사하실 수 있어요. 즉사 가능이 아니라 그냥 즉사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조심하시고요. 추천 기운 조합은 비교적 준비 동작이나 이런 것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회피가 좀 쉽기 때문에 공격력을 많이 이제 넣어가지고 빨리 돼지를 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한방딜이 되게 세기 때문에 한방딜을 피할 수 있는 즉시 부활을 추천드립니다. 이 기운 같은 경우에는 검은 사당 내 즉시 부활을 한 번에 찍으면은 내가 죽었을 때 33%의, 아, 10%의 그 생명력을 주고 즉시 부활이 가능하고요. 이제 기운 2를 넣으시면 55%, 그 다음에 이제 그 기운을 3개를 찍으시면 생명력 100%로 즉시 부활이 돼요. 그래서 이제 한 방을 잘못해서 맞아가지고 죽어버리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니까 제 생각에는 즉시 부활을 3을 한번 찍어서 3이라든지 아니면 2 정도 찍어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재도전할 기회를 만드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운을 2 아니면 3 정도 쓰셔서 한 번 부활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시고 나머지는 공격력으로 이제 몰아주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3재신이가 되면은 칼을 1재신이나 2재신이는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휘둘렀는데요. 3재신이 되면은 칼을 다방면으로 여러 번 휘두릅니다. 그래서 칼을 여러 번 휘두르니까 좀 잘 피해주시고, 또 돼지가 5줄 이하가 되면은 연속으로 빠바바바방 하고 광역으로 이제 분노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때 회피랑 정말 긴급한 상황에서는 흑정령 긴급 탈출을 활용해서도 잘 클리어 하셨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연속 광역 분노를 조심하셔서 회피라든지 경공이라든지 이런 식의 나비구름 같은 이런 이동을 하면서 회피하실 수 있는 기술이 있다면 적극 활용하시고 흑정령 긴급 탈출까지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이제 여우굴, 구미호인데요. 구미호가 상당히 쉽지 않더군요. 은근히 얘도 어렵더라고요. 시간이 모자랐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간이 모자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구미호는 꼬리로 이제 강력한 공격을 하는데 꼬리로 기운을 모아서 쏩니다. 그래서 이 꼬리를 되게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에 반해 이제 약점이 그 보스 뒤에요. 꼬리 뒤에 있는 꼬리를 앞으로 발사를 해서 딜을 넣기 때문에 그렇게 꼬리를 모아서 나한테 공격을 할 때 회피를 이용해서 보스 뒤로 가시면 좀 딜을 넣기가 좋고요. 그리고 꼬리로 나를 감싸는 또 딜을 넣는데 꼬리에 갇혀 있게 되면은 나의 생명력이 깎입니다. 그래서 꼬리에 갇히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혹시나 갇히게 되면 빨리 탈출하십시오. 그리고 10줄이 남으면 마마신을 외치고 광역기를 넣는데요. 구미호가 갑자기 하늘로 날아가요. 하늘로 날아가고요. 바닥이 약간 꼭 빙판이 깔리듯이 파란 물보라 장판이 깔리게 되는데 그때 우리가 가모스를 잡을 때 용의 분노를 하듯이 그렇게 강한 딜이 들어오니까 이 10줄일 때 바닥에 파란 물보라 장판을 조심해 주십시오. 그리고 10줄이 남으면 또 도깨비 불이 소환이 돼서 그 구미호 주변에 파란 불이 이렇게 서성이는 걸 볼 수 있는데 그 도깨비 불에 닿으면 생명력이 깎이니까 요것도 조심해 주시고요. 5줄이 남으니까 구미호가 아우 하고 이제 포효를 하더라고요. 그때 물보라가 주변에 이제 생기면서 엄청나게 화를 냅니다. 그러니까 이 물보라는 위험하니까 이 안전선 밖으로, 물보라 밖으로 나와서 물러서 주시면 되고, 얘는 3대신이가 되니까 구미호가 3마리가 등장을 해가지고 나 진짜를 찾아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 목걸이로 구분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목걸이 보시면 이제 구미호가 주황과 이제 초록에 여러 가지 색깔이 섞여 있는 목걸이를 하고 있는데 이 여러 가지 색깔이 섞여 있는 목걸이가 진짜 구미호고요. 이제 허상인 구미호는 그 뭐시기냐, 한 가지 색깔로만 된 이제 목걸이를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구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3대 신이가 되니까 그 여우가 이렇게 웅크리는 액션을 하는데 웅크렸다가 기운을 모아가지고 갑자기 나에게 달려들고 또 이제 입에서 이제 파란 그 기운이 나오면서 나를 공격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우가 이제 웅크리면서 뭔가 기운을 모을 때, 이럴 때 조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추천 기운 같은 경우에는 이 여우 같은 경우에는 회피가 좀 까다롭습니다. 얘가 정말 일로 갔다가 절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꼬리를 썼다가 해서 좀 정신 사나워요. <laughs> 그래서 회피가 되게 까다로운데 그렇다고 해서 아프진 않아요. 많이 아프진 않아요. 그래서 딜이 세진 않기 때문에 방어보다는 공격력을 추천을 드리고요. 공격력을 추천을 드리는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얘가 너무 이리저리 왔다 갔다 거리다 보니까 나도 피해야 되고 얘를 때리기도 어려워서 시간이 좀 모자라더라고요. 그래서 공격력 빨리 얘를 제압하는 게 좀 필요하기 때문에 시간이 모자르지 않게 공격력으로 조금 기운을 몰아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송각시입니다. 송각시. 송각시 너무 무서워요. 자꾸 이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 송각시 할 때마다 계속 놀라는데, 일단 이 송각시는 송각시뿐만 아니라 여러 명의 환영이 등장하기 때문에 이제 이 여러 명 환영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송각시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구석에 좀 부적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빨간색으로 좀 불타고 있는 이 부적이 있는데, 이 송각시를 제압하다가 중간중간 부적이 보이면 부적을 제압하게 되면 내가 데미지의 버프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약간 여유가 생기신다면 부적도 같이 이제 제압을 하셔가지고 좀 버프를 받으셔서 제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이제 뭐 막 이제 환영이 나를 약간 둘러싸가지고 후후후후 하고 있거든요. 그때 이제 얼굴을 잘 보면 진짜 송각시는 얼굴에 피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얼굴의 피를 확인하셔가지고 진짜 송각시를 구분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못하겠다 하시면 가운데에서 비교적 광역딜을 때리면 여러 명이 한꺼번에 공격이 되기 때문에 그 중에 어떻게 하나 잘 때려 맞춰진다고 합니다. 그것도 하나의 팁이라고 하네요. 어쨌든 잘못 선택하셔서 환영을 타격하시게 되면 생명력이 좀 깎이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얘는 좀 주의해야 될 게, 송각시도 내가 이제 어떤 공격을 할 거라고 이제 약간 신호를 줍니다. 주변에 빨간 범위의 바닥이 생깁니다. 그때 그 범위가 생겼을 때 빨리 조금 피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울어요. 갑자기 우는 액션을 하다가 그 다음에 하늘을 쳐다보면서 깍 하고 소리를 외치는데 그때 빨간 가시덩굴이 앞으로 이제 나오면서 직선 공격을 하더라고요. 요거 주의하시면 됩니다. 요게 아파요. 바닥에 빨간 범위 공격과 직선으로 나오는 그 빨간 가시덩굴을 잘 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삼재신이가 되니까 이제 5줄 이하가 됐더니 귀신처럼, 유령처럼 송각시가 이렇게 내 주변을 이렇게 빨간 소용돌이를 만들더라고요. 그거를 잘 피하셔야 돼요. 그 안에 있으면 그 빨간 소용돌이 안에 내가 갇혀서 엄청나게 피가 빨리 닳아서 죽게 되거든요. 그래서 빨간 소용돌이를 만들려고 해서 하늘로 떠서 옆으로 돌면 그때 빨리 거기 이제 송각시와 거리를 벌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도 생각보다 딜이 세진 않았어요. 그래서 올 공격력으로 가셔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한 방에 큰 공격도 없었고 딱히 그런 게 없어서 일단 올 공격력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번 주가 달의 기운이 약해서 바리과 송각시 저도 삼재신이까지 해볼 수 있었는데요. 다음 주에 어떤 아이의 기운이 약해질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이제 해의 기운이 약해지면 돼지 삼재신이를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얘가 뭐죠? 별인가요? 얘 무슨 기운인가요? 얘는 해달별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산인가요? 땅인가 보다. 땅. 땅의 기운이 약해지면 여우를 한번 해보거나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삼재신이까지 오늘 이제 해보느라 너무 힘들었는데, 제가 정말 컨트롤이 안 좋은데도 제가 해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여기까지는 <laughs> 용기를 내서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팁을 통해서 좀 주의해야 될 점들만 잘 피해주시면 삼재신이 아니면 조금 못하게 되면 이재신이 요 정도에서 끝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공략 팁 있잖아요. 보스별로 11111 다 클리어하시고 2222 다 클리어하셔서 기운 꼭 다 챙겨가지고 삼재신이 도전하십시오. 기운 되게 차지하는 비중이 되게 큽니다. 무려 90%니까요. 기운 잘 챙기시고 매주 약해지는 우두머리 기운 체크하셔서 하나씩 난이도를 올려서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후! 저도 삼재신이 사재신이 이제 앞으로 조금씩 도전해 보면서 또 더 좋은 팁 있으면 여러분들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유바. 정말 털렸어.